저희가 지금까지 바울에 관련돼서 어, 사도행전을 살펴보았다면 다시금 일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그동안 다루지 않았던, 않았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예, 읽으면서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하고 연관되어서 사도행전을 읽게끔 하는 중요한 문구가 됩니다. 이 가운데는 어, 매우 어, 키포인트 되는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절의 데오빌로라는 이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그 직역하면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반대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도 초대교부들은 해석해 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데오빌로를 구체적인 사람으로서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말씀을 읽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상징적인 비밀스러운 단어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러면서 이 데오빌로가 단순히 막연한 어떤 누구가 아니라 구체적인, 구체적인 이 글을 읽는 나, 내가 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은 나에게 쓰여진 편지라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사도행전을 읽어나게, 읽어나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것은 누가복음을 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밀접하게 연결시켜주는 것이 또 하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라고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며 행하신 시작하신부터라고 하지 않고 특별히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라고 누가 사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는 이렇게 시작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모든 사도행전에 나오는 글들이 예수님께서 먼저 행하셨고 그것을 그대로 몸소 실천한 것을 보이신 것을 우리도 그렇게 예, 가르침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구체적으로 예수께서 하셨던 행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담아낼 수 있느냐에 대해서 보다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바로 무엇보다도 성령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에 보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돼서 성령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 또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들을 그대로 어, 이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 하셨던 그 모든 말씀이 어떻게 사도행전에서 구체적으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또한 사도들의 삶이 예수님과의 삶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요한 문구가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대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삶대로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바랍니다. 나의 욕심과 내가 갖고 있던 여러 가지 비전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셨던 그 근거에 의해서 우리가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미 우리가 바울에 관해서 많은 부분을 배웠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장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보면 어, 특별히 마지막으로 바울이 로마에서 죽기 전에 했던 아주 소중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은 사도행전 일 장과 일 장에서 오 절까지 있었던 말씀을 바울이 그대로 어떻게 담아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나서, 그리고 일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했던 모든 것들을 그대로 보, 나, 증거했던 것들, 바로 어, 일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한, 이야기한 확실한 많은 증거들을 보이셨던 것, 바울에게 보이셨던 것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던 것을 증거했던 삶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삼십일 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하면서 그야말로 주님께서 하셨던 일들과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그대로 증거했던 삶을 보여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성령의 사람이라, 말씀의 사람이라 라고 우리가 감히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은 삶을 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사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자기가 갖고 있었던 모든 삶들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는 명문 가문, 로마의 시민권도 갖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서 모두 다 부러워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한국의 서울대 같은 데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죄수에 묶인 몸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삶을 삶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도 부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것은 그가 그래야만 된다라는 의무감 때문이 해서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은 정말로 그 예수님의 삶 자체가, 예수님의 명령 그 자체가 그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가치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했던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이 사도들의 관심도 바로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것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라고 묻는 사도들의 질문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살아나셔서 승천하기 직전에 묻는 질문 가운데 가장 중요한 질문이고 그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던 이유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추구했던 것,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에 있었던 겁니다. 이것을 표준새 번역에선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라고 물어봤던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당시에는 예수님이 있던 상태에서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오랫동안 나라를 갖지 못한 상태에 있었던 사람들이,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십 년 동안 우리나라도 어, 일제의 삼십육 년간의 지배를 받았을 동안 가장 음, 바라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나라를 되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사도들이 예수께, 부활하신 예수께 제일 먼저 했던 질문, 이스라엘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지금입니까? 라고 물었던 것은 너무나 당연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답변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 그들에게 주셨던 답변은 팔 절에 있는 것처럼 오직 성령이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셨을 때 그때 벌어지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 나라와의 그런 문제하고는 질적인 다른, 질적으로 다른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아주 단순한 진리를 이야기하면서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라기보다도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믿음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낮은 차원의 믿음입니다. 오히려 주님은 그런 믿음을 이야기, 이야기하지 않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셨던 겁니다. 우리들의 감정적인 확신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 행하시며 가르치셨던 그 모든 것에 오히려 집중하게 하시면서 더 높은 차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있고 초청하고 있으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직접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담아내도록 인도하고 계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들과 함께 그들에게 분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직접적으로는 바로 성령을 이야기하지만 보다 넓은 의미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약속하신 거고, 그리고 이것은 바울에게 있어서는 영원한 생명, 요한에게 있어서도 영원한 생명, 천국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의 문제만큼은 우리가 어떤 것과도 사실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나면 이 구원에 대해서 보다 확실해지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을 막연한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내 삶 가운데 주님이 마지막으로 이, 어, 약속하셨던 것이 성취되는 사건을 우리가 확실한 증거로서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다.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시면서 하셨던 약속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야기할 때 확실히 많은 증거, 친히 살아계심이라는 사실은 같은 뜻이지만 여러 가지 다른 표현으로 계속해서 강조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것, 이렇게 증거들을 우리에게 과거부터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던 그것을 우리들에게 지금이 바로 성취되는 시간이다라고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육신은 날마다 날이 지나면 쇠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끝까지 죽음 앞에서 외쳤던 것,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었고 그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소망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죽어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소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도 바로 이 영원한 소망을 다 몸에 닮, 담고 담아내면서 사는 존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을 바라보면 나약할 수밖에 없지만 정말 내 몸이 썩더라도 썩지 않고 다시금 주님이 살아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커다란 그리고 많은 증거 그리고 확실한 증거를, 확실한 약속을 믿고 사는 존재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이 사도행전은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 읽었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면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가 여러 가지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성령이란 단어를 놓칠 수가 없, 없고 또한 회복이란 단어도 놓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권능이란 단어와 바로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셨다는 것, 그리고 많은 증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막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구체적으로 붙잡고 살아갈 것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도 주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셨던 것이 막연한 것이 아니라 정말 확실한 것으로 다가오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확실한 것, 그것은 주님께서 친히 살아계시면서 나타내 주셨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내가 지금 비록 아픈 가운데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고 마치 겉으로 보기에는 실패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주님이 친히 살아계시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존재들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 살아나서 친히 보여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자, 그리고 우리도 그 가운데 한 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이 결코 막연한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행하시면서 보여주셨던 증거라는 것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살아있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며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없어지지 않는 것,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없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한 나라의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말씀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우리의 육체는 정말 썩어짐의 과정 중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영혼은 주님을 만나볼 날을 점점점 기다리면서 점점 더 왕성해지는 그런 영원한 생명에 살고 있다는 것을 믿으며 기쁨 가운데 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